이번 수업은 감각 깨우기 일, 내 방에 놀러와입니다. 준비해야 될 교재는요, 감각 깨우기 드로잉북, 연필, 지우개, 색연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내 방에 놀러와 수업을 하기 전에 감각 깨우기 그 드로잉북, 오늘 드로잉북의 그 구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바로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수업은 그 실내의 풍경을 그리는 수업이라고 간단하게 볼 수 있지만 어, 조금 더 그, 그 수업의 목표로 들어가면 그 실내 환경, 주거 환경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고 그리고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그런 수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첫 번째로 주거 환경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그 다음 수업을 한번 볼까요? 그 다음 수업, 건축 디자이너가 될래, 이 수업은 어, 건물들의 그 디자인, 어, 뭐 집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 외에 다른 어떤 주거 환경의 어떤 외형의 디자인들을 이렇게 함으로써 실내 속의 그 주거 환경의 의미를 어, 깨닫고 이해하고 표현했다면, 이번에는 건물 외형의 디자인을 생각하고 구성해보는 그런 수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 번째 수업은 우리의 어, 주변 환경으로 확대가 돼서 어, 우리 마을이라든가 또는 좀 더 커다랗게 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커다란 도시라든가 이렇게 어, 환경을 좀 더 확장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살고 있는 곳, 내가 살고 있는 주변, 내가 살고 있는 환경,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그림으로 담고 또 이해하고 하는 수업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전체의 묶음은 주거 환경과 관련된 <clears throat> 또는 어, 주거와 도시, 내 주변 환경, 환경과 관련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첫 번째 수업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수업, 내 방에 놀러와 수업은 어, 앞에 감생 페이지가 있어요. 그리고 사 페이지, 오 페이지 간단한 실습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기가 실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자유롭게 꾸미는 그런 수업으로 칠 페이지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첫 번째 감상 페이지부터 한번 볼까요? 어, 감상 페이지에는 어, 실내 풍경이 그려진 그림이 있어요. 보면 어떤 소녀가 동화책을 읽고 있는데 어, 얼뜻, 얼뜻 보기에는, 언뜻 보기에는 일반 그 가정의 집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기에 풍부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이야기들을 친구들과 같이, 우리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방에 대한 어떤 의미 또는 방에 대한 생각을, 흥미를 좀 끌 수 있는 대화들로 이렇게 이야기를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자아이가 동화책을 보고 있는데 여기 핑크색 돼지 한 마리가 관심을 갖고 보여, 관심을 갖고 있죠. 또 이 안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텐트, 인디안 텐트 속에 얼룩말이 숨어 있고, 또 다람쥐가 커피잔을 올려다보고 있고, 침대에는 고양이 두 마리가 이렇게 한 마리는 웅크려 잠을 자고 있고 한 마리는 밖을 응시하고 있어요. 또 창문에는, 밖에 창문에는 커다란 고래가 마치 바닷속을 헤엄치듯이 유영하듯이 이렇게 공간 속으로 들어오는 장면도 있고요. 또 이쪽 한쪽 벽에는 어, 햇님이 구름에서 살짝 드러내서 얼굴을 내밀고 있는 모습과 또 비가 오고 있는 모습, 또 어, 천정 위에 매달려 있는 그네에는 올빼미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리고 하늘에는 비구들이 날아다니고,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마치 꿈속의 이야기 같기도 하고, 또 또는 이 방에서 책을 읽고 있는 이 소녀가 읽고 있는 내용이 이 그림 속에 펼쳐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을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그림을 감상하면서 어, 재미있는 어떤 동화적인 이야기들을 같이 이렇게 풀어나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렇게 감상 페이지를 잘 활용하고 난 다음에는요, 어, 내 방에 있는 어, 물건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그런 수업인데요. 자, 한번 보세요. 보면 여기에 이렇게 삼각형이라든가 사각형의 어떤 도형들이 마치 어떤 공간, 어떤 입체적인 어떤 환경, 뭐 이런 것들로 이렇게 어, 디자인된 것처럼 보여요. 이거는 뭐냐면 어, 방의 이미지를 이렇게 단순하게 도형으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주변에는 내 방에 있을 것만 같은 여러 가지 가구와 뭐 소품들 또는 뭐 장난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널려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보고 이것을 보고 어, 내 방에는 무엇인지 견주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또 내 방에 있는 물건의 형태를 구체적으로 잘 기억하지 못한다면 여기 있는 이미지들을 참고해서 여기 그려도 좋아요. 그래서 이 수업에서는 아, 내 방에는 무엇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내 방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씩 하나씩 얘기해보고 그것을 비어있는 도형 안에 그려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도형을 채워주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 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어, 내 방에는 책상도 있고요, 침대도 있고, 또 이불도 있고, 또 내 방에는 베개도 있고요. 또 내 방에는 어, 책장에 예쁜 동화책들도 되게 많아요. 또 내 방에는 장난감도 있어요. 이렇게 어, 내 방에 있는 물건들을 같이 얘기해보고 여기에 하나씩 하나씩 칸을 채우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제 뭐 침대가 있어요. 그러면 침대를 그려주는 거예요. 그게 어떤 형태의 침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내 방에 있는 침대를 생각해서 그림으로 그려줘요. 또 이불도 여기 베개도 있고 뭐, 뭐 이렇게 그려주고, 또 여기에는 옷걸이도 있어요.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어, 자기 방에 있는 물건들을 그리는데 어, 생각해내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다면 여기 있는 물건들 중에 하나씩 따라 그려도 좋아요. 네, 좀 더 쉽게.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실내 환경, 그러니까 내 방이랄지 우리 가족이 살고 있는 어, 실내 속에 어, 무엇이 있는지, 뭐 부엌도 있고 또 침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는 실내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런 공간들을 이렇게 좀 생각해보고 또 의미를 부여해보고, 그게 왜 있을까? 그게 있어야 할 이유는 무엇일까? 뭐 이런 생각들을 계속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고 또, 어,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도 해줘요. 이렇게 해서 어, 실내에 있는 어, 사물들을 그리는 연습을 이번 페이지를 통해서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다 칸칸이 어, 이미지들을 선택해서 그려줬다고 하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자, 한번 보세요. 이 다음에는 뭐냐면 음, 나무 위에 집을 그리는 건데요. 이 한번 그림 속에 있는 이미지들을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볼게요. 그러면 나무가 있고요. 나무 가지에 이렇게 하얗게 빈 공간이 네 개가 있어요. 그리고 네 개의 공간을 이어주는 사다리가 있어요. 그렇죠? 사다리가 있어요. 그리고 집의 이미지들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이게 숲속이라는 걸 알려주는 어, 숲의 나무들과 그리고 구름과 그리고 나무 가지를 잘 살펴보면 여기에는 동물들도 있어요. 다람쥐도 있고 여기에는 새가 지저귀고 있어요. 새들도 있고 또 숲 바닥에 있는 땅에는 풀과 꽃들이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숲속의 이미지 또는 이 이미지가 마치 좀 상상 속의 숲을 모티브로 한 상상 속의 어떤 그 공간이라고 하면 그 공간 속에 내 집을 꾸며줘 보는 거예요. 자, 이 빈 네모의 칸에는 각각 그걸 방이라고 생각하고 어, 어떤 방이 있으면 좋을까? 내가 만약에 나무에 집을 지은다면, 집을 짓는다면 어떤 방, 어떤 방, 어떤 방을 만들어 줄까? 어떤 방을 만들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게 해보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기에는 식당을 놓고 여기선 밥을 먹는 공간으로 할 거예요. 여기는 내가 잠을 자는 공간으로 할 거예요. 여기는 내 놀이방으로 할 거예요. 여기는 화장실로 꾸밀 거예요. 마치 이것처럼 각 공간에 그 공간의 방의 기능을 부여해서 그 기능에 맞는 그림을 그리도록 하게 하는 거죠. 자, 여기에는 침실, 여기에는 부엌이라고 말했죠. 그래서 여기가 부엌이면 부엌에 식탁이 있고, 식탁에는 맛있는 요리들이 있고, 식탁에 이렇게 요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싱크대도 있고 또 냉장고도 있어요. 싱크대 위에는 수도꼭지가 나 있어서 물을 틀 수가 있어요. 또 여기에는 예쁜 접시들도 이렇게 놓여 있어요. 뭐 이렇게 부엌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생각하면서 이 공간을 꾸며주면 그게 바로 부엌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침실, 침실에 아까 어, 커다란 커다란 예쁜 침대도 갖다 놓고, 또 침실에 뭐 창문이 있어도 되고 커튼이 있어도 되고, 그쵸? 이렇게 커튼이 있어도 되고, 또 여기에 어, 책들이 있어도 되고, 또 장난감이 있어도 되고, 아니면 인형이 있어도 되고, 예쁜 곰인형이 있어도 되고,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이렇게 꾸며서 또 어, 예쁘게 색칠도 해보고, 그렇게 하나하나 하면서 어, 이 전체 숲, 마, 아, 나무 위에 방을 그리고 그 방에 또 내가 꾸미고 싶은 실내 공간도 꾸며주고 하는 그런 수업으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사물들을 그려내는 또는 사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하는 연습을 한 후에는 여기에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주제에 맞게 표현하는 그런 수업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